모여가지고 재밌는 것들을 뭐 만들어 보자.
개인적으로 만드는 거를 너무 좋아해서 이것저것 만드는 걸 취미로.
직장인 애 아빠 둘로 구성된 메이커 듀오입니다.
불이 날 뻔한 적이 있거든요. 그 초 테스트를 하다가 시간을 정해놓고 자동으로 좀 꺼지게 했으면 좋겠다.
비가 오는 날에 저희가 매번 챙기면 좋겠지만 매번 깜빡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. 좀 더 스마트하게 바꿔볼 수 없을까.
쓰리엘랩스라는 회사는 스마트 깔창을 만들려고 만들었고요. 올바르게 앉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석도 만들고 있습니다.
그러면 환경 보호도 하고 그러면 할인율을 받고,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의 어떤 개개인의 노력이 필요한데 그럼 그 노력을 재화의 가치로 바꿔보자.
저희 학생들이 지난 학기에 그 웨어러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어요. 요즘에 소방관 관련된 사회적인 이슈들이 많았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만들어 보자.
그냥 이런 거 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.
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는 이런 웨어러블 기기들을 직접 만들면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수정하고 이걸 좀 더 개선해 나가서 다, 다른 형태로 응용도 할 수 있도록.
아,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아이디어들을 제공을 하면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아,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 그 다음 단계 연구를 할 수 있는 토대가 됐었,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